좋은교회 여러분 평안하셨습니까? 좋은교회 수요묵상 찬송을 묵상하다 시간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새찬송가 69장 온 천하 만물 우러러 라는 찬양의 가사와 시편 148편 5절의 말씀을 함께 읽고 묵상하면서 시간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성경 시편 148편 5절 말씀을 읽을 텐데요. 오늘은 시편 148편 1절에서 5절의 말씀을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할렐루야, 하늘에서 여호와를 찬양하며 높은 데서 그를 찬양할지어다. 그의 모든 천사여 찬양하며 모든 군대여 그를 찬양할지어다. 해와 달아 그를 찬양하며 밝은 별들아 다 그를 찬양할지어다. 하늘의 하늘도 그를 찬양하며 하늘 위에 있는 물들도 그를 찬양할지어다. 그것들이 여호와의 이름을 찬양함은 그가 명령하심으로 지음을 받았음이로다. 아멘. 새찬송가 69장 온 천하 만물 우러러 라는 찬양의 가사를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온 천하 만물 우러러 다 주를 찬양하여라. 할렐루야 할렐루야. 저 금빛 나는 밝은 해, 저 은빛 나는 밝은 달 하나님을 찬양하라. 할렐루야 할렐루야 할렐루야. 아멘. 2절입니다. 힘차게 부는 바람아, 떠가는 묘한 구름아, 할렐루야 할렐루야. 저 돋는 장한 아침에 저 지는 고운 저녁놀 하나님을 찬양하라. 할렐루야 할렐루야 할렐루야. 저 흘러가는 맑은 물 다 주를 노래하여라. 할렐루야 할렐루야. 저 조화 많은 맑은 불 그 빛과 열을 내어서 하나님을 찬양하라. 할렐루야 할렐루야 할렐루야. 저 귀한 땅은 날마다 한없는 복을 펼치어 할렐루야 할렐루야. 땅 위에 꽃과 열매는 그 주 영광 나타내어서 하나님을 찬양하라. 할렐루야 할렐루야 할렐루야. 너 선한 마음 가진 자 늘 용서하며 살아라. 할렐루야 할렐루야 할렐루야. 큰 고통 슬픔 지난 자 내 근심 주께 맡겨라. 하나님을 찬양하라. 할렐루야 할렐루야 할렐루야. 주 은혜 받은 만민아 다 꿇어 경배하여라. 할렐루야 할렐루야. 성삼위일체 주님께 존귀와 영광 돌려라. 주를 찬양 할렐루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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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렐루야. 아멘. 지난 며칠 동안 제주도에 잠시 다녀왔습니다. 날씨가 너무 좋아서 많은 것들을 바라볼 수 있었고 눈 쌓인 한라산도 마주할 수 있었습니다.
이렇게 여행을 다니다 보면 어쩔 수 없이 하나님의 창조, 하나님의 지으신 모든 만물들을 찬양할 수밖에, 또는 그 조화로움과 그 놀라운 모습들에 감탄할 수밖에 없습니다. 오늘 시편 기자가 고백하는 것처럼 그것들이 여호와의 이름을 찬양하는 이유는 그가 명령하심으로 지음을 받았습니다 라고 기록하고 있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피조물들이 하나님을 찬양하는 것, 오늘 하나님의 형상을 닮은 우리 인간이 하나님을 찬양하는 건 당연한 것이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아니, 당연함을 넘어서 마땅히 해야 되는 것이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거죠. 그래서 오늘 찬송가 69장 온 천하 만물 우러러라는 찬양도 그러한 가사의 반복들이 우리에게 보여지고 있습니다. 온 천하 만물 우러러 다 주를 찬양하여라. 저 은빛 나는 밝은 달 하나님을 찬양하여라. 힘차게 부는 바람아, 저 지는 고운 저녁노라, 그리고 저 흘러가는 맑은 물아, 저 귀한 땅, 모든 이 땅 위에 존재하는 그 수많은 하나님의 피조물들아 다 하나님을 찬양하는데 주를 노래하여라. 그리고 복을 펼치는 그 놀라운 사건들 가운데 조화롭고 함께 되어지는 일들을 기뻐하며 감격하라 라고 이야기합니다. 결국 찬양하다 보면, 하나님의 지으신 것들을 찬양하다 보면 오늘 우리 피조물인 인간이 얼마나 나약하고 연약한 존재이며 미미한 존재인가를 깨닫게 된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찬양은 이렇게 계속하고 있습니다. 너 선한 마음 가진 자, 다른 말로 표현하면 하나님의 마음을 닮은 자, 예수 그리스도의 마음을 닮기를 원하는 자들아 늘 용서하며 살아라 라고 우리에게 이야기해 주고 있습니다. 그렇게 용서하며 살아라 라는 하나님을 향한 우리의 고백이 근심을 주께 맡기고 하나님을 찬양할 수 있는 우리 삶의 원동력이 된다라고 찬송은 이야기해 주고 있죠. 그래서 찬송의 마지막 절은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주 은혜 받은 만민아 다 꿇어 경배하여라. 존귀와 영광 돌려라. 주를 찬양 할렐루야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유난하게도 온 천하 만물 우러러라는 찬양은 한마디 하고 한 소절 부르고 할렐루야 할렐루야 하나님을 찬양하는 이 찬양과 선포와 감사, 기쁨과 감격의 이 이야기들이 아름답게 펼쳐지고 있습니다. 오늘 우리의 삶 가운데 손을 들어, 우리의 눈을 들어, 우리의 마음을 열어, 우리 입술을 열어 하나님을 찬양하는 이러한 아름다운 삶의 모습들이 오늘 만물을 지으신, 우리를 지으시고 하나님의 형상 따라 살게 하신 하나님께 감격하는 우리의 고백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그렇습니다. 그분이 하나님께서 우리를 지으셨기 때문에 우리는 당연히 찬양할 수밖에 없고 찬양하는 삶으로 살아낼 수밖에 없는 존재인 것을, 그것이 바로 하나님께서 우리를 이 땅 가운데 보내시고 만드신 이유인 것을 다시 한번 깨닫고 기억하고 고백함으로 말미암아 승리하는 남은 한 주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지으심을 감사하며 감격하며 기뻐하며 노래하며 고백하며 선포해낼 수 있도록 우리 입술과 마음을 열어 주시옵소서. 우리 입술에서 날마다 할렐루야 찬양하는 노래가 끊이지 않도록 하나님 주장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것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계속해서 김창숙 사모의 새찬송가 69장 온 천하 만물 우러러라는 찬양의 반주를 들으시면서 우리가 읽었던 시편 148편 5절의 말씀, 그리고 찬송가 69장 온천하 만물 우러러의 찬양의 가사를 다시 한번 읽고 묵상하면서 기도하며 승리하는 한 주간 되기를 소망합니다. 여러분을 응원합니다. 여러분을 위해서 기도하겠습니다.